그 먼저 귀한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지금 <laughs> 자, 자담회라고 하셔서 편하게 진행하겠고, 지금 한 다섯 페이지 정도 요약된 내용을 이제 드렸고요. 그 뭐 더 쏟아내고 싶은 얘기는 많죠. 사실 소비자 보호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냥 어떻게 보면 좀 개, 그 모두 발언을 하기 때문에 그 개론적인 얘기를 꺼내고 한 마무리를 해야 되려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원인으로 지금 우리 포럼 제목이 주제가 동양증권 사태 원인, 교훈, 그리고 전망 이렇게 되는데, 일단 원인을 한번 짚어보자면 이미 잘 뭐 분석하고 계실 겁니다. 워낙 많은 기사들이 넘쳐나고 있어서요. 그 외환위기 이후에 그, 그 그룹의 그 유동성 위기가 수차례 반복됐습니다. 동양그룹 차원이. 그래서 그 자금난에 빠진 그 동양그룹이 장기간에 걸쳤습니다. 뭐 최근에 일어난 그런 사건은 아니고요. 장기간이라는 게 지금 오 년, 칠 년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데, 장기간에 걸쳐서 그 은행 여신줄이 막히게 돼요. 신용 그 등급도 하락이 되고, 그것을 이제 회사채와 기업어음, 그 자꾸 씨피라고 하는데, 이제 커머셜 페이퍼라고 하는 기업어음으로 이렇게 대체해서 연명을 해왔던 것이죠. 그것을 이제 금융정보에 어두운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그, 그, 그분들을 대상으로 또 투자 그 부적격 상품을 판매해온 것, 이것이 이제 원인에 관한 어떤 개론적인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회사채와 그 씨피는 신용 하락으로 이게 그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가 어려운 기업에서 흔히들 그 또 많이 발행들을 하고, 또 지금 뭐 주채무계열 제도 변경 관련한 얘기들이 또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기업의 그 주채권은행이 있습니다. 뭐 메인 뱅크라고도 뭐 일본에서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채권은행 간섭을 또 피할 목적으로 발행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그 피해 규모는 지금 오만여 명, 일조 육천억 원 정도 추정을 하라고 지금 밝혀지고 있는데, 제가 이게 자료 치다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네트워크가 빠졌어요. 네, 지금 계산이, 근데 이제 거의 뭐 대강 약 이, 이 정도입니다. 뭐 정확하게 맞지는 않지만 크게 이제 잘못된 수치는 아니고요. 두 번째, 이제 이 논란의 출발이 된 게 이게 불완전 판매입니다. 또 이게 사기성 판매를 또 우리가 저희 소비자 단체에서는 그 줄곧 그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 일반 투자자에게 그 위험, 투자 위험에 대한 것 정보를 충분히 알리지를 않았어요. 그거는 실례로 법정 관리 직전까지도 그 회사채랑 씨피를 마구잡이식으로 바, 음, 발행을 했고 또 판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불완전 판매를 넘어서 사기성 정황이 농후하다, 증빙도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참고로 그 불완전 판매와 관련해서 금융투자업법, 그러니까 지금 자본시장법에서 규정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사십육 조, 사십구 조. 워낙 논란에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설명을 제대로 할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일반 투자자인지 이분이 전문 투자자인지를 구분을 해서 투자 목적이 뭐냐, 너의 재산 상황이 얼마고 또 투자 경험은 얼마가 됐, 어느 정도 되느냐, 이런 걸 고려해서 적합한 상품을 그 권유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 그 투자 위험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가 되고, 또 특히나 지금 거짓 내용이라든가 뭐 불확실한 정보들을 뭐 흘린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지금 그 부당 권유 금지 조항이 있는데요. 이건 엄단을 하-, 하고 있는 사-, 사항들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게 그 동양 사태가 지금 굉장히 뭐 한 달이 넘게 금융가의 핫 이슈인데 처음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런 유사한 사례들이. 그러니까 어디 이렇게 막 어떤 분들은 대우채 사태의 데자뷰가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리기도 하고, 바로 작년에는 그 웅진홀딩스 그 불완전 판매 부분 지금 법정 공방하고 엎치락뒤치락하고 있는 것들이 있었고, 그 이천십일 년에 엘아이건설의 그 기업어음 투자자가 한 이천억 원 상당 한 팔, 팔백여 명, 지금 이것도 계속 법정에서 공방 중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자본, 그 금융투자 업권은 아니지만 그 저축은행 사태가 있었고요. 저축은행 그 피해 규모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엘아이지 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 그룹 경영진이 이 법정 관리 뭐 부인을 하고 있지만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알면서도 채권을 계속 발행을 했던 거죠. 저희가 그 피해 그 신고 접수를 구월 이십삼일부터 공식적으로는 이십오일, 이십삼일부터 비공식적으로 받-, 받았는데, 추석 직전이면 십칠, 십팔, 십구에도 계속 무슨 뭔 석세스 몇 호다 몇 호다 하면서 계속 발행하고 판매를 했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보름도 안 돼가, 보름이 뭡니까? 바로 그냥 법정 관리가 들어갔었고, 그런 것들이 이게 형사처벌이 고려돼야 되는 대상이 아니냐, 네, 이렇게 파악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오 번의 문, 여기까지가 이제 기-, 개론적인 설명이 되겠고, 문제와 이제 개선 방안 뭐 이런 것들 전망까지가 되겠는데, 이 부분을 지금 크게 보면은 지금 문, 그, 이게 시발이 됐던 아주 이 주범으로 꼽히는 게 지금 특정 금전 신탁이라고 합니다. 여기 특정이라는 게 한자로 일부러 써놨는데, 이렇게 specified 이렇게 다 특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동향을 둘러싸고 경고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은요, 도초에 뭐 최근에 뭐 국정감사가 십팔 일날 있었는데 그때도 많은 그 뭐 보고나 문건들이 많이 나왔어요. 경고음들이 수차례 있었는데, 이 고객들, 개인 고객들이 그 거의 사지로 내몰린 거거든요. 일조 육천억 원, 이조 가까이 되는 돈들이. 이거가 그 활용됐던 창구가 특정 금전 신탁입니다. 아니 그러면 특정 금전 신탁 내가 특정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이게 어떻게 운영이 됐냐면, 그 특정 금전 신탁은 그 액면가대로 통째로 사야 되는 겁니다. 그 어음법 십이 조에 보면은요, 분할 판매가 금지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통째로 사가지고 이 동양증권이 어떻게 되냐면은 소유는 형식상 그 채권자는 동양증권이 되는 거고 수익권은 그 투자자들한테 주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한 천만 원 단위로 이렇게 쪼개 팔기를 또는 일억 단위로 이렇게 쪼개 팔기가 됐는데, 네.
잠깐만, 여기서 회사채와 씨피와 금전신탁 요 관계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예, 그러면
잘 모르시죠? 이게 어떤 관계인지. 그러니까 회사채는 삼 년 만기, 삼 개월, 예, 예, 예.
회사채는 그 보면은 씨피 같은 경우는 발행할 때 대표이사 직권으로 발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행의 한, 그 발행금의 한정이라든가 이거 전혀 제한, 제한이 없어요. 그런 회사채는 이사회 의결이 있어야 됩니다.
회사채는 이제, 예, 공시를 해야 되고요.
회, 공시를, 공시 의무가 있고요.
예.
씨피는 기간에 있어서 단기가 주, 주가 됩니다. 단기가 주가 되는데 공시 의무도 없습니다.
공시 의무도 없고, 예, 회사 대표가 그냥 이렇게 사인해버리면 되고, 이사회 결의도 필요 없고.
그리고 단, 예. 그리고 의사의 결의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증권신고서 제출 의무도 없습니다. 예. 씨피와 저기 그, 음.
바, 반면에 이제 쪼개 팔 수, 쪼, 쪼갤 수는 없는 거죠, 원래 이게.
근데 쪼갤 수가 이제 분할 판매가 이제 금지되어 있는 건데, 예, 요거가 이제 어떠한 허점이 있느냐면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그 오십 명 쪼개 파는 경우에 만약에 있어서 오십, 오십 명 이상 쪼개 팔면은 증권, 증권신고서를 제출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발행가액을 사십구억 원 뭐 이렇게 낮추는 거죠. 그리고 또는 뭐, 어, 오억 원짜리, 십억 원짜리 이런 특정 금전 신탁 이것들을 발행을 하게 됩니다.
예.
이러한 맹점들이 있고요.
음.
지금 특정 금전 신탁이, 음, 요렇게 이제 투자 위험 없이 이제 그 대거 이렇게 편입되는 방식으로 이제 개인들한테 판매가 됐던 건데, 지금에 와서 또 어떤 문제가 불거지냐면 지금 법정 관리에 들어가 있는데 채권자 지위를 형식, 채권자 지위를 어쩌, 어쨌든 간에 동양증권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지금 채권자, 그 뭐지, 그 실제, 실제 피해를 본 분들이 채권자 지위를 부여받으려면 그것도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다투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와 개선 방안을 얘기하면서 그 회사채와 대비가 될 수 있는데요. 그 특금, 특정 금전의 그 편입된 씨피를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십 명 이상 쪼개 파면 증권신고서 제출 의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구억 이하로 이제 수차례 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꾸준히, 꾸준히. 그래서 만기 삼 개월짜리, 그러니까 그 단기, 단기를 상품을 장기로, 장기로 계속, 그러니까 공시 의무도 없는 데다가 뭐 그러니까 계속 차환상환하고 차환상환하고 하면서 장기처럼 이제 써왔던 거죠.
그래서 이게 기관 투자자들 같으면은 이게 내부적으로는 신용등급이 그 A 마이너스, 아, 에이 쓰리 이하에는 투자할 수 없도록 이제 규정이 돼 있고요. B등급 정도는 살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 기관 투자자들은 진작에 이제 외면했던 상품들이 개인들한테 이제 판매가 된 건데, 이게 보면 이천십삼 년 올 지난 유월이었는데요. 그 한신평에서 동양, 주식회사 동양, 또 레저, 인터 이, 이에 대해서 다 B등급에서 이제 B 마이너스로 이제 하향을 했었는데, 뭐 무슨 의미냐? 뭐 변경 전후나 똑같이 투기 등급이에요. <laughs> 이게 변경 전후 할 것 없이 이제 이런 게 있고, 제가 그 우리 김경락 기자님 오신다 그래서 잠깐 기자님 그 기사를 읽어보니까 그 미스터리 쇼핑에 대해서 잠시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 특정 금전신탁 상품이 그 증권신고서를 그 의무적으로 그, 그 명시된 뭐 상품 설명서 교부 의무 그런 것 자체가 없습니다. 회사채 이 채권은요, 청약할 당시 투자 설명서를 교부해야 될 의무가 이렇게 명시적으로 박혀 있어요. 그것들이 뭐 그게 현장에서는 뭐 어떻게 이제 놀, 이러전 뭐 거의 뭐 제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어쨌거나 하지만은 요 이, 이 부분에 씨피 같은 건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미스터리 쇼핑 대상에서도 이게 또 씨피는 제외돼 있고, 그 지금 미스터리 쇼핑이라는 게 뭐 말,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은 금감원이 그 개인 고, 고객을 가장하는 거예요. 신분을 숨기고 예, 암행을 하는 겁니다.
음,
근데 그 대상이 되는 상품들이 지금 보면 그 변액보험이 있어요.
음, 음,
변액보험이, 변액보험 파장도 사실은 만만치가 않았었는데요. 재작년에. 그 다음에 장외 파생 상품들과 그, 그 파생 결합 증권, 요, 요거, 이, 이것들은 미스터리 쇼핑 대상인데 씨피는 빠져 있어요.
음, 음. 오.
지금 이제 요런 부분들은 또 뭐 김 기자님이 또 집중 취재를 하셨으니까 한번 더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문제점 중에서 이제 주범으로 꼽혔던 특정 금전 신탁에서 보면은 제도라든가 법규라든가 뭐 이런 부도덕함, 이게 모든 게 이제 결합 종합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신용평가와 관련해서의 문제인데, 신용평가사의 문제입니다. 신용평가가 지금 그, 음, 현재 상황을 보면은요, 어쨌든 대기업들 지금 법정관리 들어가고 막 이런 상태인데도요, 그 신평사들이 부여한 기업이라든 그 기업 회사채 대부분이 신용등급 A 마이너스 이상이에요. 투자 적격이에요. 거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 거래소 자료인데, 국내 그 네 개 신용평가사, 그러니까 뭐 그 나이스 신용평가다, 뭐 한국기업평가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 평가사 신용등급을 부여한 그 무보증 회사채를 이렇게 조사한 이천삼백오십여 개 중에서요, A 마이너스 등급 이상이 아, 전체 팔십오, 팔십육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거품이라는 건데요. 이 이유는 사실은 그 신평사 고객이 이 기업들이에요. 신용평가해주고 수수료를 그 기업에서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이렇게 등급 쇼핑을 이렇게 다니는 현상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고 제대로 된 그 신용평가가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늘 뒷북대처예요. 동양처럼 사건 터지니까 또 막 강등시키고 사고 터진 다음에 신용등급 그제서야 반영한다 이렇게 되고, 그때 그 엘아이지건설하고 웅진홀딩스 회사채를 예를 들면 법정관리 직전에도 투자등급 부여를 받았었어요. 이것들이. 또 그 이거 다시 말해서 뭐 하나만한 그 허술한 그 신용평가 등급 가지고 당연히 제재해야 되겠지만 앞으로 그 금투법 규정 개정안을 놓고 얘기들이 많은데 그 실효성에 대해서 자체가 굉장히 회의가 드는 얘기죠. 신용평가 자체 근간이 이 모양이니까. 그래서 지금, 어, 많이 그 주장하는 얘기가 저희 단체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재벌, 재벌 계열사의 그 독자적인 신용등급을 부여해야 된다. 그, 근데 지금 금융위에서는 그 뭐 할, 할 생각도 없어요. 착수할 움직임도 없고요. 그거는 전혀 뭐 그렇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참고로 뭐 그 독자 신용등급이 <laughs> 뭐냐 뭐 개념 얘기를 다 전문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계속 진도를 나가는데 중간에 잠깐 설명을 하면은요. 그 모기업이나 그 계열사 그룹이 있고 계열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계열사의 그 신용등급을 평가할 때 그 모기업 같은 그런 그 외부 지원의 가능성을 배제한 상태에서 도와줄 놈 하나도 없다, 뭐 이런 걸 배제한 상태에서 그 기업을 들여다본 신용평가를 하자라는 얘기가 음, 저희 단체를 비롯해서 그 독자 신용등급 방안 추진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금융위원회 관계자들 얘기를 들으니까 아직 도입할 시기가 아니다, 뭐 그 금융시장 뭐 안정성을 해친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 자, 그 자, 자신들 금융수장 그 위원, 뭐 신위원장이신데 뭐 지금 안정하다 뭐 이런 얘기하고는 서로 이율배반적인 얘기가 맞지 않아요. 그렇게 안정적이라고 주장을 하면 지금 도입해야 될 시기인데 아직은 또 도입할 시기 아니라고 또 이런 얘기하고, 이제 이런 신용평가 관련 부분과 이제 아울러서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제 형사고발 그 추진하면서 분식회계 의혹이 있다. 이게 어떻게 부실한 채권들이 특히 동양 그 파이낸셜이라는 대부업체 통해서 그 출자가 되고 그랬었는데 이게 제대로 된 회계 처리가 있었느냐, 이제 이런 문제까지 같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제도와 법규 문제에서 지금 금융투자 감독 규정 지금 변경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음, 금융위는 과연 책임이 없는가? 지금 금융위가 완전 뒤에 숨어 있어요. 금감원 앞세워서 그 금감원은 지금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소비자들한테 두들겨 맞고 피해자들한테는 욕 먹고 뭐 원성이 자자한데, 실상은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가 이렇게 뒤로 숨을 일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 또 그 중에는 그 금융투자 감독 규정 개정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증권사 그 에서 계열사 투자 부적격 회사채나 기업어음 그 판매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그거를 그 시행 시기를 어, 늦췄어요. 육 개월이나 유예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도 많은 이제 피해자가 더 키웠다. 이제 이런 지적들입니다. 그다음에 또 이제 더불어서 금산 그 제도와 법규와 관련해서 이제 금산 분리를 해야 된다. 은산 분리뿐만이 아니다. 예, 이 금융권의 금산 분리 규정 강화해야 된다. 이제 이런 주장들. 그 다음에 그 순환 출자 구조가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그 비교적 이렇게 단순한 소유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동양그룹이 그 지배를 목적으로 해서 경영진의 지배의 욕심이겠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놨, 얽혀, 얽어, 얽어놨어요. 그래서 그 비금융사들 그 빚이 고스란히 지금 그 투자자들한테, 개인 고객들한테 지금 전가돼 버린 것의 원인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 아까 주체 그 금융감독 체계와 관련해서인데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느끼는 것은 아, 이게 동일한 사안을 놓고 금융위하고 금감원하고 맨날 미뤄요. 굉장히 비효율적인 구조고요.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한 기-, 부서가 다 각 위원회, 감-, 금감원에 다 있습니다. 근데 혼선이 빚어지기도 하고 이게 그냥 외면으로 이어져서 또 이게 위험을 자체를 경보하는 게 아니라 경호하는 꼴이 되고 이거는 뭐 명확한 책임 분담이 되지 않으니까 선제적 대응 이런 거는 굉장히 요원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금융감독 체계에 관해서는 굉장히 짧게 언급을 했는데 깊이 들어갈수록 굉장히 또 깊은 얘기가 나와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그 불완전 판매, 뭘 어, 저런 얘기를 들었어요. 금융가에 종사하시는 분인데 고위험에 고, 그 고수익에 고위험 따르는 거 아닙니까? 이 퍼센트대 저금리 시대 칠 퍼센트씩 준다 그러면 그 의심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제가 맨날 이런 걸 들여다보고 상담을 하는 사람인데 과연 내가 그 동양증권의 씨엠에이 계좌, 월급 계좌로도 많이 인기가 있습니다. 씨엠에이 계좌 자체가. 예, 거기 이제 있으면 다 빨려 들어갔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도. <laughs> 지금 불완전 판매 백 회라고 되어 있는데 어제 오신 분이에요. 어머니가 구십 세 노모신데요. 이분이 공격형 투자형을 성향을 가지신 분으로 이렇게 투자 성향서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경위를 봤더니 남편께서 이제 교수로 이제 하시고 일억 원을 남겨주셨는데 이 어머니가 그걸 정말 쓰지를 않으시고 아끼신 게 그 저작을 하시다가 중, 이렇게 전집을 못 내시고 중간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 입장에서는 그 배우자의 남긴 그 저작을 완성해 주려는 그런 애달픈 사연이신데 귀, 구순이시니까 귀도 어둡고 눈도 침침하신 분이에요. 전화를 왔는데 한번 나오셔야지 이거 이자도 나고 하니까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녹취로 푸른 거를 보니까 그 직원의 물음에 대해서 어머니 엉뚱한 소리 하세요. 그러니까 <laughs> 막 엉뚱한 소리 하시는 막 그런 할머니예요. 근데 이제 가서 사인을 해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뭐 채권자 신고를 하라 어쩌라 이제 문자 안내가 오니까 뭐냐 이렇게 되셨는데 아드님이 어제 오셨는데 분통을 터뜨리시는 게 형광펜 칠한 자리에다 사인하라 해서 뭐 김 누구누구라고 쓰고 오셨답니다. 근데 이제 거기 보면은 어마어마한 그 일억을 날리시는 데다 다 사인을 하고 오신 거예요. 음, 뭐 그런 거 이게 사기 아니냐, 사문서 위조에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런 얘기였고, 또 그 진주에 사시는 분이 올라오셨는데 지방에 사시는 분들인데 그냥 이웃집 아이 봐주면서 푼푼이 모은 게 천백만 원이에요. 지금 세간에서는 돈 좀 여윳돈 좀 있는 그런 그 고객들 아니냐 하지만 생계형 자금 대부분입니다. 그 아파트 잔금, 전세 보증금, 뭐 결혼 자금, 뭐 할 것 없이 그다음에 은퇴 후 노후 자금, 오십 대 은퇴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 그런 것들인데 뭐 이런 분들 또 뭐 허위문서 유포, 이게 고, 그 한국일보에 보도가 됐던데 골드 영업센터 을지로 소재한 곳인데 그 문건이 저희한테도 있어요. 그게 강남지점센터에서 온 건데 그 현 회장님 말씀 뭐래가지고 그 현 회장이 뭐 박 대통령 그 뭐 경제사절로 가셔서 뭐 하여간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서 청약을 했는데 그게 법정관리 직전이었다. 뭐 분통 터진다. 근데 이게 뭐 억 단위였고요, 이분은. 그 다음에 이제 거부 의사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문자, 전화 이거 금투법에 되면 그 불, 불법 불완전 판매 전형적인 그 규제 사항이 금지 사항입니다. 캐나다 사시는 한 삼십 대 여, 허 여성인데 남편하고 이제 해외여행을 막 이렇게 여행을 하시는 거 여행 중인데 계속 이제 전화가 왔다라는 거죠. 계속 전화, 문자, 이메일 뭐 수도 없이 오니까 뭐 하여간 그런 이제 내용들. 지금 그 현재 그 투자자 피해 배상하고 관련해서 어떤 게 전개되고 있냐면 구월 삼십일하고 시월 일일 날 그 다섯 개 계열사가 다 법정 관리 들어간 상태이고요. 뭐, 뭐 청산 절차 또는 회생 절차를 밟겠죠. 그래서 투자금 중 일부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건지고 나머지 그 잔존 손해 보사, 보전을 위해서 지금 개별 소송 또는 공동소송 또는 금융감독원에서 하는 분쟁 조정 절차 뭐 이렇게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공동소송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데 최대한 그 원금 회수율을 좀 상향시키려는 전략이 형사, 민사 두 개 다 동시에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는 발언인데요. 그 굉장히 뭐 애달픈 사연이 부지기수예요. 이게 처음 있는 일도 아닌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은데 이게, 이게 두, 금융투자업권에서 매번 일어나는 그러한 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게 뭐 한국 경제의 총체적인 문제가 다 망라되어 있는 종합 결정, 뭐 블록버스터급 뭐 <laughs> 그러한 비극적인 사태입니다. 사실은 그 현장에서 이렇게 접하는 거는 마음 아파서 뭐 그러시고. 그다음에 근데 하지만 그 저희 그러니까 간명합니다. 결론은 그 뭐 특별법을 도입해야 된다, 대우채처럼 공적 자금 투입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 뭐 말씀도 많고 주문도 많은데 그냥 저희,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심플한 결론은 그냥 금융시장 질서, 시장 질서 안에서 책임질 것은 책임지고 또 돌려받을 것이 있으면 법적, 법 테두리 안에서 돌려받도록 해야 된다. 왜냐하면 금융위기 뭐 계속 되는 거고요. 위기 계속 됩니다. 이거 뭐 한, <laughs> 할 수밖에 없고 사고는 또 늘 일어나는 일들이고. 아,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느끼는 점은 현장에서 그 임직원들에 대한 직무윤리 교육 못지않게 그 굉장히 그 판단의 무능함 또는 그 것 자체도 죄악입니다. <laughs> 그 임직원들은 그 조직에서 종사하는데 위에서 시키는 대로 했다가 거의 이게 콜센터 무슨 앵무새 매뉴얼처럼 돌아오는 얘기예요. 저도 이제 늘 뭐 아침에 한 이런 그 출근하면 전쟁 같은 하루가 금융이랑 한판 싸우고 금감원하고 한판 한, 한 번 돌아서 오전 다 가고 오후에는 동양증권 객장에서 이제 전화가 와요. 소비자들하고 옥신각신하다가 한판 싸우고 그러는데 그 직무윤리교육 못지않게 금융 소비자들, 이렇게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금융교육, 예, 고위험에는 정말 고수익이 따르는 거다라는 거를 좀 어느 단체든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십 분 했습니다.
아.